안녕하세요. choicecoin의 구우민입니다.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bitcoin이 엄청 많이 떨어졌습니다. 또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면서요. 지금 이십삼 일 오전에는 그 빗썸에서 오백 불이 깨져서 사, 오백만 원이 깨져가지고 한 사백팔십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었어요. 근데 지금 이십사 일 오전 한 시에는 bitcoin 잠시만요. 빗썸에서 사백구십팔만 오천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바이낸스에서는 지금 사천사백 불 정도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어가지고 지금 차트 전문가들께서는 지금 사천 불 미만까지 깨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한 삼천팔백 불까지 보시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삼천팔백 불 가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, 우리나라 하나로 한 사백만 원 정도 되는데, 아, 진짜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뭐 bitcoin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막 엄청나게 떨어졌어요. 이더리움도 아까 십사만 원이 원래 깨졌었는데 지금 십사만 오백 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이요. 그리고 지금 오르는 알트는 지금 bitcoin 캐시 에스브이 그거, 그것만 좀 펌핑이 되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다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다들 뭐 엄청 힘든 시간을 지금 갖고 계시는데 진짜 여러분 조금만 좀 기운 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제는 그 서울에서 meetup이 두 개가 있었죠. cashierest 하나하고 이그드라시 meetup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캐셔레스트 meetup 현장을 보니까 좀 이런 하락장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, 어, 거기서 그 meetup에 참관하신 분들, 분께서 한 분이 좀 많은 불만을 좀 표출을 하신 것 같아요. 제가 동영상을 좀 보고 있었는데 좀 같이 보실까요, 그러면?
지금 엘뱅크.
박원준입니다. 그 엘뱅크 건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일단
잠깐만요. 음악을 좀 끄겠습니다.
고객님,
정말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. 장이 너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저렇게 좀 심리적으로 좀 힘드시고 좀 하소연을 좀 하시고 토로를 하시는 거죠.
저희가 지금 소통의 자리로 만들었습니다. 근데 죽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알아라.
고객님, 아유.
정말 많이 힘든 시간을 지금 지나고 계시는 분 같아요.
공직펀드가 뭐냐고 니그만! 야, 거래소 코인 중에 공직펀드인데 여기 더 있어? 더 있냐고! 어? 근데 쪼개냐? 목숨 두 개냐, 니는? 어? 니는 목숨 두 개인 사람 있어? 쪼개? 무슨냐?
좀 얼마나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실까요? 네, 많이 좀 화가 나신 것 같아요. 좀 답답하고 힘드시겠죠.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겁니다, 아마. 사실은 이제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딱히 누구한테 뭐 이런 하소연할 곳이 없습니다, 사실은.
네, 여기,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참, 다시 한번 켜겠습니다. 네, 이, 이번에 어저께 그 meetup이 두 군데가 있었죠. 그 캐셔레스트하고 어, 이그드라시고, 이거, 이그드라시하고 두 군데가 있었는데, 캐셔레스트의 그 좀, 좀 자신의 의견을 어필하신 그분께서는 아무래도 그 코인의 상장가가 좀 마음에 들지 않, 않으셨나 봐요. 그러니까 원하는 상장가가 아니었고, 뭐 좀, 좀 하락된 가격에서 상장이 됐는데 가격 방어로 이제 코인을 못 해주니까 좀 많은 손실을 보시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셔가지고 좀 저런 식으로 좀 많이 좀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하셨는데, 전 처음에 저 영상을 보고 좀 너무 과격하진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한편으로 그 생각을 해요. 코인 투자자들은 어디에 뭐 하소연, 하소연할 곳이 없어요. 뭐 물어볼 것도 없고, 그러니까는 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셨겠죠. 지금 하락장이니까. 그래가지고 오셔가지고 좀 저런 식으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어, 이제 두 번째는 이제 yggdrash meetup이 있었는데요. 이 yggdrash meetup의 가장 큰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, 가장 큰 골자가 그거예요. 이제 yggdrash 코인이 이제 거래소 코인이, 코인이 되게 뭐 될 예정이에요. 거래소 코인이 이제 yggdrash 측에서 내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거래소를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그 거래소는 음, 일단은 이그뎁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래소가 될 것 같고요. 뭐 비트소닉처럼 아마 이렇게 뭐 비티씨 마켓도 있고요. 아마 이더리움 마켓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비에스씨 마켓이 거기는 이제 이드 마켓이 되겠죠. yggdrash 마켓이 되겠죠. 근데 원화를 지원해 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거는 아마 좀 더 좀 신중해야 될 문제라서 잘 모르겠고, 그리고 거래소 코인이 되면은 아마 배당 마이닝 토큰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예를 들어서 홀드를 하고 있으면요, 뭐 내시나 코즈처럼 배당을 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는 뭐 배당 마이닝 토큰이라고는 얘기는 했으니까 그렇게 진행할 것 같고, 제 개인적인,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만약에 거래소를 만들면 내시나 코즈 같은데 교차 상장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제 생각도. 뭐 교차 상장을 해가지고 뭐 코인 자체를 이제, 아, 내시에는 이그드라시가 상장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제 코즈나 다른 곳에 이렇게 좀 뚫으려고 노력을 하겠죠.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이그드라시의 뭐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, 뭐가 있냐면 아직 많은 곳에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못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상장 호재도 추가적으로 나올 요지가 있어가지고 어, 결정적으로는 좀 시간이 지난다면은 가격적인 부분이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영 점 팔칠 원인데요. 아이씨오가가 팔 원인데 지금 십분의 일 정도 떨어졌어요. 그래서 많이 떨어진 코인이긴 한데 사실은 뭐 오늘 bitcoin 많이 떨어졌어도 이그드라시는 전혀 뭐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bitcoin이 떨어져도 뭐 그냥 그대로, 이제는 그냥 그대로예요. 일 원 미만에서 뭐 영 점 칠 원, 영 점 팔 원, 영 점 구 원 이 사이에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개인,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금액적으로 많이 떨어진 건 맞아요. 근데 내년 일월하고 이월 사이에 거래소를 오픈한다고 하니 여러분들 좀 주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런 거는 펌핑이 오면 금방 옵니다. 왜냐하면 상장된 거래소가 많지가 않아요. 그리고 지금 아마 그 금액대가 십분의 일 토막이 나가지고 아마 손바뀜도 이제 될 거예요. 많이 됐을 거예요. 손바뀜도. 이제 터신 분들도 많이 털고, 그리고 새로 타신 분들 새로 탈 거고, 뭐 이렇게 되게 되면 펌핑도 좀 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좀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뭐 일단은 그렇습니다. 일단은 meetup은 이그드라시하고 cashierest, 어, 두 개가 있었고요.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 날 또 스타코인 meetup이 있죠. 뭐 meetup이 있으면 그것도 뭐 영상에 올라오면 뭐 공유할 부분이 있으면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bitcoin이 지속적으로 지금 하방을, 하방을 찍고 있어가지고 정말 힘든 시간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진짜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너무 힘들고 지치시면 뭐 차트 같은 거 보지 마시고요. 핸드폰도 보지 마시고 좀 쉬세요. 쉬고 좀 다른 취미 활동이나 이런 걸 하시고, 여러분들 건강 관리가 더 중요한 거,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그런 관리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멘탈이 제일 중요합니다. 멘탈 중요하고요. 정신건강 중요하죠. 그리고 육체 건강 중요하니까 뭐 그런 걸 먼저 좀 다, 다 잡으시고, 좀 만약에 지금 뭐 현금이 있으신 분은 좀 더 관망, 관망해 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막 마이너스 막 구십 퍼센트 물려 계시는데 뭐 추가적으로 내 시드가 없는 사람들은 그냥 뭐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. 지금 뭐 천만 원 넣었는데 지금 십만 원 된 거 지금 뭐 매도해가지고 현금 찾아봤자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자기가 좀 현금 시드가 있다, 그리고 좀 물려 있는데 좀 현금 시드가 있다, 이런 분들은 좀 저점 타이밍 잡아가지고 저점에서 물 타가지고 기회가 좋을 때 익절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
상승장은 짧고 하락장은 길다. 하락장에서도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꾸준히 노력할 거고요. 제 방송이 좋았다면 좋아요 또는 구독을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